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MSI 메인보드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MSI B360M 모타라고 되어 있죠. 우리 흔히 뭐 박격포 얘기하는데 그 박격포 모델입니다. 자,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보증기간이 한 3년 정도 되는데, 아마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보증기간이 끝난 경우고요. 뭐 보증기간이 끝나거나 아니면 지금 쓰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보증기간 끝물이 아마 계신 분들이 많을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신 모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점검을 하거나 하려면은 회로도나 board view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인터넷상에서 회로도나 board view 같은 거를 뭐 구하기가 힘들고요. 저도 못 구했습니다. 구했고, 그래서 이제 뭐 점검을 하려면은 대략적인 흐름을 좀 알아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알아야지만 이제 진단을 하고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회로도가 없어서 보통 이제 인터넷에서 이렇게 구할 수 있거나 이렇게 조회를 해보면은 Z370이라는 그 MSI에서 놓은 그 보드는 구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비교를 해보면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회로가 좀 틀려서, 그리고 보시면은 보드에 이렇게 마킹 표시가 부품마다 되어 있질 않아 가지고 어느 부품이 어느 부분인지를 찾기 위해서는 우리 흔히 빗질하듯이 도통 모드로 놓고 이렇게 쭉 긁으면서 확인을 해 봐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몇 배로 걸립니다. 이 회로를 찾으려면은. 그래서 일단은 뭐 영상은 짧지만은 시간이 좀 많이 걸린 경우라고 보면 되고요. 일단은 저기 미리 제가 체크를 좀 해봤는데 일단 정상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그 포스트 카드를 이렇게 한번 꽂아 볼게요. 지금 파워는 전원 공급 장치의 파워는 지금 올려져 있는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제가 post debug 카드를 꽂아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post debug 카드를 꽂고 파워를 켜놓은 상태인데 지금 그 3.3V 대기보 전압은 안 들어옵니다. 이게 보통 포스트 카드를 꽂으면 여기 램프가 하나 들어오거든요. 근데 전혀 지금 들어오는 게 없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리고 지금 파워를 연결을 해놨는데 제가 한번 눌러 볼게요. 파워를 눌러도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자, power on. 전혀 변화가 없죠. power on을 눌러도 뭐 대기 전압이 없으니까 당연히 없다고 봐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그 전압을 잠깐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요. 접지를 잡고요.
자, 보면은 여기 보라색이 스탠바이거든요. 자, 지금 보면은 스탠바이는 5V가 들어옵니다. 5V가 들어오는데 반응이 없고 대기램프에도 불이 안 들어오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제가 이쪽이 아마 이쪽이 제가 판단을 했을 때는 여기에 FET 이제 드레인 쪽인데요. 자, 여기가 5V dual 전압짜리인데요. FET drain 쪽인데 듀얼 전압인데 지금 보면 0V죠. 22.58mV이기 때문에 전압이 안 나옵니다. 여기 전압이 안 나오고요. 그리고 배터리 쪽은 제가 재보니까 3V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파워 버튼 이쪽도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파워 버튼도 지금 보면은 22.3mV죠. 이게 전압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혀 전압이 없고요. 5V가 생성이 안 되면 3.3V도 생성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전체적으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뒤에 보면은 콘덴서 쪽, 이쪽이 연결된 쪽으로 확인을 해봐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메모리 쪽도 전압이 전혀 없고요. 그래서 이쪽이 아마 그 PCH 쪽 전압을 공급해주는 1.05나 1.02 정도 걸리는, 1.05 정도 걸리는 PCH 전압 같은데, 이쪽에도 콘덴서가 여기 있죠? 찍어보면 전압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죠? 여기 코일에 찍어봐도 전압이 전혀 없고요. 코일에도. 그래서 지금 전압이 전혀 없고 무반응이기 때문에 일단은 현미경 쪽으로 옮겨 가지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PCH 뚜껑도 제거를 했고요.
자, 우리가 일단은 구동이 되려 그러면은요, 배터리 이쪽에 이제 전압이 있으면서 RCT 리셋 신호가 우리가 PCH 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SRTC 리셋 신호하고 RTC 리셋 신호, 그 다음에 우리 크리스탈 발전이 돼야 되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일단은 이쪽이 지금 보면은 현미경으로 잠깐 봐볼까요? 이쪽이 이제 콘덴서가 있고요. 자, 이게 이쪽이죠. 여기 콘덴서가 있고 여기가 이제 FET가 있는 쪽인데, 이쪽 드레인 쪽에 보통 5V dual이 나와야 되는 부분인데요. 여기에 5V dual 전압이 전혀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5V dual이 안 나오면은 3.3V의 스탠바이 전압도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이쪽에 여기가 바이오스죠. 여기가 이제 바이오스 우리 SPI 칩이 있는 건데, 여기 SPI 칩에도 8번 쪽에 보면은 전압이 없죠. 어차피 이 SPI는 전원 버튼이 눌러져서 켜졌을 때 전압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전압이 어차피 지금 안 잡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RCT 리셋 신호가 PCH로 들어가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요. 일단은 전압은 3.3V 걸리고 이쪽에 다이오드가 있죠. 여기 보면은 다이오드가 있는데, 제가 여기 체크한다고 찍은 자리가 보이죠? 많이 찍었습니다. 구분이 안 돼서 여기가 지금 보면은 3.2V 나오고요. 이쪽에도 3.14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고 있고요. 이쪽은 여기도 3V가 들어오죠. 여기가 이제 3V DSW 라인인데, 이거는 조금 이따가 제가 체크 확인을 해 드릴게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들어오고요. 들어오면은 보통 RTC 리셋 신호가 PCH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PCH가 있는데, 제가 미리 PCH 쇼트 검사도 했습니다. 쇼트 검사를 했는데 PCH 쇼트는 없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RCT 리셋 신호가 지금 보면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게 쭉 빗질 하듯이 일일이 이렇게 찍어 갖고 체크를 해 보니까요. 이쪽이 지금 보면은 여기 콘덴서가 두 개 있죠. 여기가 RTC 리셋하고 SRTC 리셋 신호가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죠. 여기 보면은 3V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도 3V 두 개 들어갑니다. 이거 두 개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정상적으로. 그러니까 얘가 이제 그 RTC 리셋, 뭐 SRTC 리셋 요 두 개가 그렇게 이제 이루어지는 거고요. 정상적으로 그 RTC 신호는 들어가는 걸로, PCH로 들어가는 걸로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게 주파수로 변경하고 여기에 그 보면은 크리스탈이 하나 있죠. 여기 보면 크리스탈이 하나 있습니다. 현미경으로 지금 안 보이죠? 여기죠? 크리스탈. 그래서 크리스탈도 제가 찍어 봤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 표시가 나죠? 요 폭 찍어놨는데, 찍어 보면은 이 카메라 가려 가지고요. 이렇게 할까요? 그렇죠? 32.768. 우리가 이제 처음에 RCT 리셋하고 SRCT 리셋, 그 다음에 크리스탈은 정상인 걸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계속 추적을 해보니까 여기가 이제 파워 버튼 쪽인데, 파워 버튼 쪽에도 전압이 생성이 되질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 그 파워 버튼하고 관계가 있는 게, 여기 보면은요, 여기 있죠? 파워 버튼하고 관계가 되는 게 여기에 보면은 회로가 하나 있는데요. GS7133이라는 칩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통 3V DSW 신호가 전압이 만들어지고요. 여기에서 만들어진 3V DSW가 이쪽 그 배터리 옆에 요 다이오드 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까지는 3V가 정상적으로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3V DSW가 정상적으로 생성이 됐습니다.
조금 전에 수리는 마무리를 했습니다. 완벽한 수리는 아니고요. 그냥 일단은 동작만 되게끔 일단은 수리를 한 상태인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중간에 촬영이 끊기기도 하고 이상해서 일단은 그 중간에 작업했던 부분은 영상에 담지를 못했고요. 일단은 그 전체적인 내용만 제가 잠깐 소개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회로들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회로는 MSI Z370-A 프로에 들어가는 회로인데요. 실제 지금 수리하고 있는 저 360 박격포 모델하고는 부품 번호라든지 회로 위치라든지 또는 소자가 약간씩은 틀립니다. 그래서 맞지는 않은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조금은 비슷한 부분이 있고 원리는 비슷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우리가 그 UP7501 요 소자의 출력단 쪽에 FET의 drain 쪽을 체크를 해봤을 때, 여기가 이제 5V dual 전압을 생성하는 곳인데, 5V dual 전압이 그 보드에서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다른 부위도 또 체크를 해봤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부위도 체크를 해보니까 SIO 3VA 전압, 그러니까 그 SIO에 들어가는 3V 전압을 생성하는 이게 GS7116이라고 되어 있죠. 이 소자의 출력 쪽에 SIO 3VA 전압이 이것도 역시 생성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전압을 생성을 하려면은 24핀 ATX connect standby 전압 5V에서 VDD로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30k로 저항을 거쳐서 EN 신호, 이게 enable 신호죠. 이 동작하기 위한 신호인데, 얘가 이제 동작을 하려면은 여기 보면은 RTC reset D라는 요 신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RTC reset D 신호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걸 제가 추적을 해봤습니다. 역으로. 그래서 지금 요거를 추적을 해서 보면은요. 자, 여기 보면은 RTC reset D라고 되어 있죠. 자, 얘가 이제 RTC reset 신호에서 R523을 거치면은 이게 0V 저항인데 0V 저항을 거치면은 RTC reset D로 변환돼서 공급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RTC reset 신호를 확인을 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 RTC 리셋 신호는 우리가 이제 RTC 회로가 기본적으로 구성이 되려면은 그 VCC RTC 전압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크리스탈에 32.768kHz가 동작이 되는지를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360 같은 경우는 RTC 리셋 신호와 SRTC 리셋 신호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회로가 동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 RTC 리셋 sharp underbar D 신호가 RTC 리셋에서 넘어오기 때문에 이 RTC 리셋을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RTC 리셋을 찾아보면은 여기 가보면은요. 자, 여기 보면은 있죠. RTC 리셋 신호가 얘가 이제 그 PCH로 들어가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은 PCH로 들어가는데 BAT underbar PCH 전압에서 저항과 콘덴서를 거쳐서 RTC 리셋 신호가 PCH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SRTC 리셋도 보면 VBAT PCH 배터리 전압이죠. 여기서 저항과 콘덴서를 거쳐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VBAT PCH underbar PCH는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JCI1하고 연결되어 있고요. 요거를 또 거꾸로 들어가 보면은 이 VBAT underbar PCH는 아까 우리 아까 전에 봤던 그 페이지에서요. 61페이지였죠. 보면은 VBAT 배터리 전압이죠. 배터리 전압이 R568의 0옴 저항을 거치면은 VBAT PCH 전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전압이 이쪽 저항을 거치면서 이게 변환돼서 들어가는데, 그래서 요 VBAT 전압을 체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VBAT 전압은 정상적으로 여기에 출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에 3V DSV 전압은 생성이 돼서 들어왔고요. 배터리 전압도 정상적으로 생성이 돼서 다이오드 쪽으로 들어와서 VBAT가 생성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VBAT가 연결이 되어 있으면은 지금 요 밑에 보시면은요, 요거 JBAT1이라는 이 점퍼 쪽이죠. VBAT가 생성이 되면은 JBAT1에 3.3V가 이렇게 걸리게 되어 있는데, 지금 이거하고 회로가 좀 틀려서 여기 다이오드 출력 단자의 VBAT 여기 하고요. 제가 요 JBAT 요거 2번 단자하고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저항을 통해서. 그래서 여기를 체크를 해봤는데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에 전압이 없고.
JBAT. 그래서 전압이 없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에다가 도통 모드로 놓고 probe를 하나 찍고 반대쪽에 probe를 이용해서 이제 빗질 하듯이 쭉 이렇게 훑어서 얘하고 연결된 부분을 찾아봤습니다. 주변에. 근데 이게 안 나옵니다. 저항이 회로도하고 얘하고 틀리 나니까 구조가 틀리고요. 그래서 안 나와서 이 찾지를 못하고 연결이 되질 않습니다. 전압이 여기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시간을 갖고 추적하고 추적하고 했는데 도저히 안 돼서 여기 보면은 우리가 RTC 리셋 샵의 D가 있죠. 우리가 저 3V SIO 3V VA 전압을 생성하는 그 전압인데요. 얘가 이쪽으로 3V VA하고 연결이 돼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들어가면은 이쪽으로 뭐 RTC 리셋이나 리셋 이런 게 이제 나오게 되죠. 근데 이 360 박격포는 이 그 소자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다른 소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통해서 RTC 리셋이라든지 이런 신호가 생성이 되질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 소자가. 그러니까 저도 이 소자를 뭐 정확하게 어떻게 구동이 되고 하는 것까지는 알 수는 없는데요. 지금 이쪽하고 관계되는 통해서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이 신호가 넘어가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0V가 이쪽 라인으로 걸리기 때문에 이 소자는 이거하고 틀리니까 이거하고 같지는 않습니다. 같지는 않고 일단은 이쪽 라인에 0V로 떨어지고 전압이 생성이 안 되다 보니까 여기에 20kΩ짜리 저항을 거쳐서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 20k오 저항을 가만 찾아도 <laughs> 어느 쪽에 붙어 있는지 뭐 주변에 붙어 있을 건데 주변에 근처로 다 수색을 해봐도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전압이 안 나오고 도통 모드로도 근처로 다 훑어도 없어 가지고 그냥 여기 BAT 쪽에서 이쪽 그 JBAT 쪽 요 점퍼 바로 밑에 있는 그 패턴 쪽에다가 우리가 점퍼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바로 붙였습니다. 바로 붙여서 이 BAT1에 RTC 리셋 D 신호를 강제로 준 거죠. 바로 패스 시켜버린 겁니다. 바이패스 시켜 가지고 전압을 넘겼습니다. 전압을 넘겨서 동작을 시켜 보니까 무리 없이 동작이 됩니다. 무리 없이 동작이 되고, 그래서 그 옛날 모델 다른 보드들의 저가형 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서킷 브레이커를 쓰질 않습니다. 쓰질 않고요.
그냥 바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고가형 보드들이 아마 전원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이런 회로가 들어간 것 같고요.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뭐 좀 저가형 그 구형 보드들 보면은 이런 서킷 회로를 쓰지는 않거든요. 자, 보시면은요, 얘는 지금 그 옛날 모델이고요. 옛날 그 H61M 모델의 보드의 그 CMOS, clear CMOS 쪽이고요. 얘는 지금 있는 그 서킷 브레이크가 내장된 모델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는 이 회로를 통해서 이제 제어가 된다고, 전원 관리가 제어가 된다고 보면 되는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단순하죠. 여기가 이제 다이오드에서 배터리가 들어오고, 여기가 3V, 여기는 이제 VA라고, 3VA라고 되는데, 얘는 이쪽에서 보면은, 이게 3V DSW죠. 얘가. 그래서 이쪽으로 통해서 들어오면은, 배터리 전압 VBAT가 생성이 되고요. 얘가 저항 20kW를 통해서 JBAT1으로 바로 연결되죠. RTC 리셋으로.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콘덴서하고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되는데, 그래서 지금 여기를 바로 점프로 이렇게 시켜버린 겁니다. 결론적으로 여기에서 여기 20kW 저항을 통해서 이쪽으로 넘어가면 되는데, 이 20kW 저항짜리가 어느 쪽에 연결됐는지 이렇게 회로들을 다 찾아봐도 <laughs> 없어서 바로 연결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연결하고 나서 실제로 동작하는 거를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일단 켜고 끄고 뭐 동작하는 데는 이상이 없는데 내부적인 세세한 그거까지는 확인이 어려워요. 그래서 그거는 장시간 테스트를 해봐야 알 수 있는 거고, 일단은 이렇게 해서 바로 연결을 해서 동작이 되는 거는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뭐 얘 때문에 전압이 뭐 이렇게 강하게 나타난다든지 아니면은 쇼트가 있으면은 우리가 배터리 전압이 빨리 방전이 된다든지 그럴 수는 있을 건데, 제가 그래서 쭉 테스트를 해봐도 그런 것 같지는 않아 보이고요. 일단은 얘를 거치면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일단은 여기에서 바로 연결을 해서 점프를 바이패스 시켜서 연결을 한 상태고, 그 상태로 지금 동작을 시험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자, 실물로 돌아가서 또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최종적으로 확인해 보기 위해서요. 24핀 커넥터 연결을 하고요. 이제 그 CPU 보조 전원도 연결했습니다. 모니터도 연결을 했고, 자, 포트 카드 한번 꽂아 볼게요. 처음에는 우리가 포트 카드를 꽂았을 때 3.3V 대기 전원도 안 들어왔잖아요. 지금 이제 한번 꽂아 볼게요. 자, 꽂으면은 3.3V 대기 전압이 지금 들어왔죠.
이 상태에서 전원 한번 켜 보겠습니다. 자, 전원 ON. 자, 켜줬고요. 지금 여기 보면 램프에 불이 들어오죠? 이쪽에 여기 보면 불이 들어온 게 보입니다. 포스트 카드는 뭐 종류에 따라서 이게 뭐 포스트 진행이 되고 안 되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모니터를 잘 보시면 돼요. 모니터가 반응이 있죠, 지금. 예, 지금 들어오죠? 예, 바이오스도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바이오스가 정상적으로 화면에 들어온 게 보이시죠? 약간 남네요. 지금 바이오스 화면이 정상적으로 뭐 다 동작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메모리도 뭐 하나만 꽂아 놔 가지고 정상적으로 구동은 다 되고 있고요. 잠깐 껐다가 다시 켜볼까요? 자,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 자, 눌러서 끄고요. 꺼졌죠? 끄고 켜고도 잘 됩니다. 자, 켰고요. 앞에 표시 부분은 이제 포스트 카드 지원 여부에 따라서, 보드가 지원 여부에 따라서 나오고 안 나오고 하는 거니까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정상적으로 부팅이 다 되고 있고요. 자, 끄고 이번에는 하드를 한번 연결을 해서 한번 켜볼게요. 자, 하드를 연결을 했고요. 한번 켜보겠습니다. 카드를 하나 달았습니다. 테스트용으로. 윈도우 진입이 되죠? 네, 정상적으로 진입이 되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다 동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 전원 자체가 아예 켜지질 않는 MSI B360M 그 MORTAR 수리기였는데요. 정석 수리는 아니고 어떻게 보면 편법 수리인데요. 부품이 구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임시라도 이렇게 빠르게 수리해서 쓰신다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바로 다이렉트로 패스를 시켜서 사용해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 2시간 정도는 테스트 해봤는데 하루 이틀 정도 계속 켜서 테스트를 해보면서 보드가 혹시 다른 문제가 있는지 체크해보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